9월 2일 수요일 온 가족과 세대가 함께하는 남성공동체 생명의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영혼의 양식 생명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매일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남성공동체 온 믿음의 식구들이 함께 읽을 한 장의 말씀은 사무엘상 22장의 말씀입니다. 계신 곳에서 가지고 계신 성경을 활용하셔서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성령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시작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 종이 듣겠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제가 성도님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마음에 새기고 싶은 말씀은 교재에 제시된 1절, 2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눈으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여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가량 되었더라. 아멘. 교재에 기록된 우리말 성경 번역, NIV 성경 번역, 또 가져 계신 여러 가지 다양한 번역의 성경을 참고하시면 성경만 읽어도 본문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교재에 함께 생각하기 순서입니다. 각자 읽으시면서 가장 마음에 와닿는 단어나 문장을 이 시간 떠올려 보시고 교재 빈칸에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어려운 것 같아도 자꾸 반복하시면 마음에 와닿는 구절과 단어가 점점 늘어날 것입니다. 그걸 적으면서 묵상하시면 그것이 각자에게 은혜가 됩니다. 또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윗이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실제로 왕위에 오르기까지 가장 어려운 시기를 보낸 곳이 오늘 본문에 기록된 아둘람 굴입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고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모인 자신보다 더 어려움을 겪고 있던 백성들, 여기 본문에 보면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 가장 어려운 자들이죠. 이들이 다윗과 함께했고 다윗에게 큰 힘과 용기를 주었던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배척당한 자들과 같은 처지에 놓인 다윗에게 바로 그들이 함께 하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역설의 진리 아니겠습니까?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장인 사울이나 자기를 사모했던 미갈이나 또 왕궁에 있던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고 또 힘을 얻고 용기를 얻어야 됐는데, 사실 다윗은 쫓겨다니면서 아둘람굴에 모였던, 정말 이런 어려움이 아니면 다윗 입장에서는 돌아볼 필요도 없었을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 이들과 함께함으로 그 어려운 시기를 보낼 수 있었다. 참 역설의 진리입니다. 우리들에게도 같은 경험이지 않습니까? 어려움을 이겨내고 참 어려웠던 자리, 다시는 찾아가고 싶지 않은 자리, 또 함께하고 싶지 않은 그런 참 어려움을 같이 겪었던, 내 어려움 겪었던 시절 알면 창피할 것 같은 그런 사람들. 근데 우리가 그런 자리나 그런 사람을 다시 찾게 되는 경우가 바로 다윗의 경우와 마찬가지의 경우인 것입니다. 다윗은 더불어서 이곳에서 진정한 왕이 되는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백성들과 함께 공감하는 능력을 이곳에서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5절에서 18절 말씀의 교훈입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어려운 시기를 저희들이 보내고 있는데 우리들이 있는 삶의 자리가 다윗의 아둘람굴 그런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나온 이 말씀 묵상의 자리, 또 우리 성도님들 계신 곳에서 무릎 꿇어 기도하는 그 자리가 우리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아둘람굴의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가 흩어져 있지만 함께 마음을 모아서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는 그 중보기도의 자리가 우리 모두에게 각자의 아둘람굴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 아둘람굴에서 우리는 우리가 겪는 어려움을 다윗과 같이 이겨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6절 말씀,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아 주시리라. 다시 한번 남성공동체 믿음의 식구들께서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 또 무릎 꿇어 기도하는 그 매일의 자리가 그 기도의 골방의 자리가 되고 다윗의 아둘람굴이 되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그곳에서 나와 같이, 아니 나보다 더 어려움을 겪어내고 있는 믿음의 식구들이 있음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겪는 어려움이 가장 힘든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하기에 우리는 그 어려움을 이겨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저희가 마음을 열고 보면 정말 그럴 것 같지 않은데 우리보다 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저도 목회자로서 오늘도 중보기도의 부탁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정말 안타깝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상상할 수 없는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있는 각자의 자리에서 아둘람굴에서 다윗의 체험한 그런 은혜의 체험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보다 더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이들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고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함으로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교재 말씀으로 다짐하기 순서입니다.
나는 오늘 말씀에 따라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는 자리를 나의 아둘람굴의 자리로 삼아 나와 같이, 아니 나보다 더 어려움을 겪는 믿음의 식구들 위해 중보하고 기도하기를 다짐해 봅니다. 각자 다짐해 보시고 또 교재 빈칸에 구체적인 실천 과제들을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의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묵상하며 중보하는 이 자리가 나의 아둘람굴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곳에 임재하셔서 나의 상한 마음을 고쳐 주시옵소서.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용기, 하늘의 지혜를 나와 또 나보다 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남성 공동체의 믿음의 식구들 각자의 아둘람굴 그 자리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기도 제목도 꼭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자녀를 위한 축복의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때입니다. 자녀의 상황만 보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녀를 마음에 품고 축복하면서 어려운 시대 정말 더 하나님의 복을 구해야 될 그런 시기입니다. 우리 자녀들 이름을 또 부르면서 같이 기도하면 은혜가 되겠습니다. 교재 보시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가정이 아둘람과 같은 하나님의 안식과 평안이 있는 가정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곳에서 다윗이 힘과 용기를 얻었듯이 우리 자녀들도 우리들의 가정에서 살아갈 힘과 용기를 얻는 귀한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